팬아트를 한 번도 못 갔나? 와, 미친 거 아니야? 대체? 뭐 하냐, 니들? 아니, 이게 뭐야? 와, 진짜. 도라이야? 아니, 어, 미쳐, 미친 거 아니야?
투명한 청년.
와, 이 투명한, 투명한 청년, 이 변태 같은 청년. 첫 번째 반역을. 와, 이거.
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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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.
아, 아, 이게 그 말이었어? 네 개를 채우겠다 이 말이었던 거임? 진짜 어이가 없다.
보자고 위로.
와, 보소? 아니, 어야, 어야! 이거 공동이 접힌 살 그릴 시간에 리제를 좀 더 관찰해서 머리카락이나 제대로 그려주지! 이 새끼야! 이상한 살 접힌 것만 준대. 어, 열심히 그리고.
이 정도면 바니걸 입어야겠네.
와, 그래, 이거 봤어. 그래, 이 미친놈아. 아니, 머리카락, 머리, 머리는 제대로 그려주지. 이거 뭐야?
내 거?
뭐야, 이거?
이야.
이건, 이거, 이거, 어? 와,
캬, 피했나. 평균 너무 높다.
와, 할 말이 없다, 진짜로. 아니, 뭐, 바니걸을 못 봐서 죽은 귀신이 붙은 거임?
나 역시 제안에 대하 다음
아니, 이게 무슨 일이니? 이걸 어떻게, 아니, 질리지도 않냐? 야, 너 질리지도 않냐? 네 개나 이렇게 그리면은 이제 질릴 때쯤 돼가지고 다른 거 그리겠다.
니 직접 입히.
와. 아, 예쁘긴 하지.
하늘 토박이 청년이네요.
그래서 짜증난다고!
푸푸.
이렇게 예쁘게 그릴 줄 알면은 다른 것도 그리면 얼마나 좋아. 겨드랑이나 그리고 이 엉밑살 접힌 거나 그리고 이런 거 그만 그리고!
가 왔다오. 저장을 하.
어, 다른 거 그리면 얼마나 좋아. 미친놈아. 아.